설명에 앞서 이미지 측량은 지오메이트 SG6 모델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측량에서 이미지 측량으로 들어갑니다. 이미지 측량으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전방 카메라가 활성화됩니다. 측량하려는 대상으로 이동 후에 하단에 있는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대상 주위를 3D 스캔하듯이 파노라마 형태로 촬영을 해줍니다. 촬영은 최소 5초 이상 진행해주세요. 대상의 정보가 많을수록 정밀도가 올라갑니다. 촬영이 완료되었으면 녹화 버튼을 눌러 촬영을 종료해주세요. 안내 메시지가 나오면 지금을 눌러 이미지 처리를 시작해줍니다. 이미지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미지 처리가 완료되고 메시지가 나오면 네를 눌러주세요. 상단의 이미지 처리가 완료된 사진에서 측량하려는 위치가 잘 보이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측량하려는 위치를 확대 축소를 사용해 가운데 보이는 십자선에 맞춰주세요. 위치를 확인하시고 선택을 눌러주시면 이미지 측량으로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저장을 누르면 현재 좌표를 저장합니다. 포인트 관리자를 누르면 포인트 관리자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미지 측량으로 얻은 좌표는 이름 앞에 VRTK로 표기되니 참고하세요. 측정에 실패했을 경우는 안내 메시지를 닫고 포인트가 잘 보이는 사진을 다시 지정 후 선택을 눌러 측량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측량은 장비가 꺼져 있어도 촬영된 사진을 불러와 사진 측량을 할 수 있습니다. 측량 메뉴에서 이미지 측량으로 들어가세요. 좌측 하단에 있는 사진 측량을 눌러줍니다. 저장된 사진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바로 앞에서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